굴살 듣고 공 잘 보자. 듣보 박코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빠른 티, 빠른 스윙 두 번째 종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타이밍이 늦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스윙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반대로 너무 이렇게 찍히시는 분들의 스윙을 위해서 최대한 수평으로 돌릴 수 있는 스윙을 알려드릴 건데, 한번 지금 바로 알아보러 출발하시죠. 네, 이제 이거는 다리를 최대한 똑같이 벌리시고 중심을 가운데 모으는데, 그때는 최대한 빨리 나오는 걸 중요시했지만 오늘은 그대로 배트를 최대한 수평으로 만드시고 하나, 둘, 스윙! 돌아오고 스윙! 돌아오고 스윙! 돌아오고 스윙! 돌아오고 스윙. 자, 제 스윙 모션을 보시면 최대한 그대로 회전을 돌고 있어요. 이걸 신경 쓰시면서 수평으로 그대로 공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빠른 스윙을 하시면 효과적인 결과가 나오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나가지 마세요. 자, 우리 박코치와 야구하자. 구독, 좋아요, Let's go!